안녕하십니까. 일월 팔일 관심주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볼게요. 자, 코스피가 이십일선까지 내려오면서 매수 급소 자리 정확히 지금 찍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코스닥은 지난 금요일날 코스닥하고 코스피하고 차트가 전혀 다르죠. 예, 연초 효과, 그 다음에 키 맞추기 장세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 급등하면서 이제 지수를 좀 견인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여기 이십팔만 원 여기 왔을 때 이제 그 네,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한테 이십팔만 원 이하 여기는 매수 급소다라고 예, 설명을 좀 드렸었던 부분인데, 아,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예. 자, 아무튼 그렇고요. 어, 내일 관심 있게 볼 종목은 일단 코스피가 이십일선에 꽝 찍었잖아요. 예, 꽝 찍은 상태입니다. 음, 저는 여기서 반격 들어온다고 봐요. 왜냐면 외국 포지션이 위쪽인데 지금 손실권이거든요. 이거랑 똑같이 생긴 거를 노리시면 가장 좋고요. 코스피 쪽은. 예, 똑같이 생긴 거는 기아입니다. 기아. 기아가 차트가 이제 똑같이 생겼고, 아, 이거를 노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지수를 저는 이제 여기서 지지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그냥 들어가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인데, 확인하고 들어간다는 거는 이, 음, 오일선이 내일 이만큼까지 내려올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드리면은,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은, 자, 오일선 이렇게 쭉 내려오죠. 내일 되면. 그럼 이제 오일선은 올라타는 양봉이 발생을 하면서 거래량 살짝 늘어주고, 거기에 수급까지 딱 들어오면은 기아는 매수 맥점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이제 확인하는 방법. 확인하고 살 거냐, 나는 여기 지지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돼서 그냥 매수할 거냐, 이, 이 정도 차이예요. 근데 이제 음, 지지 가능성에다 무게를 두면 싸게 사는 거죠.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이제 확인하고 사는 거는 조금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현대차는 지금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앉아 주저앉아 있잖아요. 나 이십일선 지지받을 거로 샀으면 이만큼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 기아도 똑같은 거예요. 여기 지지받을지 빠질지는 모르는 겁니다. 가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지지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면 그냥 사는 거고, 아니다, 나는 이제 확인하고 살래 그러면은 하루 이틀 정도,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어요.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 오일선 올라타면서 양봉 발생하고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사는 방법, 뭐 이런 방법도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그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 여기 우량주 매매 이십일선 매매 기법에 대해서 정확히, 어, 기준과 원칙을 다 예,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올려서 어, 보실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거 후원해 주시면 이거 보실 수 있어요. 매매 기법 굉장히 많이 올려놨잖아요. 예, 그거 다 보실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그 다음에 매수 급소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목표가 잡는 거, 목표가 다 올려놨으니까 후원하신 분들, 멤버십 회원들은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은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얼마 하지도 않아요. 한 달 애들 과자값밖에 안 됩니다. 네.
자, 여기서 후원해 주시면 기법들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종목 추천도 하루에, 아, 하루라네. 일주일에 한 두 번씩은 나가니까 좋은 종목으로 딱딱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또 올려드리니까 꼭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일단은 종목을 보기 전에 저 지난 금요일날 저희 요새 그 일 분봉 매매 기법을 계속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세 개예요. 오전장에 매매하는 게 딱 세 가지입니다. 오후장에 하는 건 전혀 다르고요. 음, 오전장에 일 분봉은 제가 따로 영상도 올려놨죠. 그죠? 예, 육십이 평을 지지하는 흐름, 초반에 강하게 올라온 종목이 육십이 평 지지하는 시-, 예, 신호가 나오면 여기서 매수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여기서 기본이 삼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이제 매도를 하는데 여기 한 칠, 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고요. 이게 이제 일 분봉으로는 얘가 이제 깔끔하게 수익 매도가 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삼 분봉으로는 요거는 이제 종목이 안 나오는 날도 있어요. 도로 있기 때문에, 어, 자, 금요일날 포스코엠텍, 예, 포스코엠텍이 나와 있는 상태고, 요게 이제 제 기준에 이제 정확히 맞게끔, 음, 첫 봉이 갭을 띄우면서 삼 퍼센트 이상 갭 띄우고 양봉이 발생. 그 다음에 이제 매수 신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음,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지켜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매수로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기본 삼 퍼센트 나온 매도. 이거 딱 정확히 매도가 된 거고요. 영상 있으니까 여기 좀 자세히 좀 설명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오 분봉 매매로는 그 삼보산업 오 분봉에서 기준봉이 발생을 했죠. 그리고 여기서 지켜내는 거를 확인하고 여기서 들어가는 거죠. 예, 그리고 나서 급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한농화성이 기준양봉 발생을 했고요. 저희는 여기서 들어가요. 여기서 여기 채도 쏘면 딱 들어가고 여기서 정확히 딱 삼 퍼센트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전장에 깔끔하게 마-, 마무리 짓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쉬는 거예요. 예, 굉장히 정확합니다. 음, 딱딱 맞아 떨어지고 하루에 평균 정도 한 세 개, 다섯 개는 넘어갈 일이 없고요. 보통 한 세 개 정도, 세네 개 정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깔끔하게, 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금요일 날도 이제 마무리가 된 부분이고요. 음, 내일 관심 있게 볼 거 종목 좀 한번 볼게요. 관심 있게 볼 종목은 이차전지는 포스코 홀딩스는 그냥, 어, 항상 얘기드리지만 이 가격이에요. 사십칠만 원 기준 잡아놓고 밑에서는 매수 기회. 예, 요즘 뭐 등락률이 지금 안 나와서 좀 답답하긴 한데요. 그래도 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밀고 가셔야 되는 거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저가 매수 기회로 좀 활용하시는 거고요. 사십칠만 원에서 진짜 그 아래쪽에서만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밀고 가주시면 되고, 어, 자, 금요일날 제가 이제 해성 디에스, 해성 디에스. 근데 지수가 눌림목 이제 거의 이제 끝날, 조정이 끝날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수 반격 들어오면 들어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해성 디에스 오만 칠천 원까지 매수가 조금 여유있게 조금 보시라 그랬죠. 그죠? 예, 육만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사이. 평단가가 어, 오만 팔천오백 원이면 딱 좋습니다. 오만 팔천오백 원. 그래서 지수 반격 들어오면 이 고점 돌파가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요거는 그대로 놓고 내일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올바이오파마가 조금 주가가 움직임이 지저분한데 아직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그 컨퍼런스가 시작도 안 했어요. 다음, 아유, 팔 일부터 해서 십일 일입니다. 여기가 아마 최저점이 될 수도, 이 기준점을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예, 종가상으로는 이탈이 아니죠. 그죠? 여기서 아마도 다시 이제 어, 들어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내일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네, 다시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양봉으로 전환되면은 아, 이거는 한번 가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예, 공략도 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좀 잘 보세요. 이거 버리기 너무 아까운 종목입니다. 저는 이제 알테오젠 한다고 알테오젠을 했어요. 알테오젠은 두 번이나 있습니다. 두 번. 여기 보시면 딱 나오죠. 여기서 사고 한 번. 얘기했을 텐데 제가 팔만 구천 원. 한번 매도하고 또 내려고 또 내려 또 사고 또 올라와서 또 금요일에 또 올라갔죠. 그죠? 한번 또 팔고. 예. 제가 이제 음, 제이피모건 그 헬스케어 컨퍼런스로는 음, 수혜주로는 알테오젠하고 한올바이오파마 두 개를 놓고 봤는데, 저는 이제 문자로는 요게 나갔어요. 한올은 하지는 않았고요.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한올은 버리기 너무 아까운 종목이라는 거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기아 한번 관심 있게 잘 보세요. 어, 요거 매매 기법 여기다 영상 올려놨습니다. 우량주만 전문으로 매매하는 기법에 대해서, 예, 좀 올려놨으니까, 어, 멤버십 해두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기아도 관심 있게 보시고, 그 다음에 마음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금요일날 테마가 좀 세게 붙었죠. 이스터스포트, 폴라리스 오피스 얘네들을 보시는 게 맞는데, 이거는 매수가를 지금 잡을 수가 없어서 저는 하는 방식이 있어서 이제 어 내일 이 둘 중에 하나 좀 종목을 좀 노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후발성으로는 마음 에이아이가 좀 괜찮거든요. 얘가 그 삼성전자하고 현대에서 약간 좀 인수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전 작년에 이제 인수 기대감에 좀 급등했었던 놈이거든요. 거래량이 조금 붙었습니다. 예, 요거 한번 내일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금요일에 저가게 좀 손절 잡고 요 구간 오면은 한번 노려보세요. 요 구간 오면은. 예. 자, 요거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음, 하여튼 제가 이제 그 멤버십 후원해주신 분들 굉장히 제가 신경 많이 쓰고, 어, 기법하고 종목들 좋은 것들만 딱딱 이제, 예, 찍어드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 많이 찍어드려서 제가 이거 그 에코프로 비엠도 정확히 얘기해 드렸다니까요. 그제? 어, 그 여기서 정확히 얘기해 드렸다니까요. 이십팔만 원 밑에서는 매수라고. 예. 자, 아무튼 음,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네. 우리 한번 그 수익 한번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기법을 제가 올려드린 것들 멤버십 이렇게 누르면 여기 기법도 쭉 나와 있거든요. 여기 있는 기법 활용하시면 정말 괜찮을 거예요. 예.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문자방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예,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문자로 보내드립니다.